안녕하세요. 강꼰대 주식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장이 급격하게 하락을 해서 좀 장 끝나고 바로 영상을 급하게 찍는데요. 제가 이제 좀 술 먹으러 나가봐야 돼가지고 좀 간단하게만 정리하도록 할게요. 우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렇게 시장 밀릴 때 손해볼 게 1도 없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왜냐면 우린 그걸 감안하고 항상 종목들 가격 밴드를 정했으니까요. 그게 이렇게 <clears throat> 예상보다 시장이 더 하락할 때 유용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이제는 이 최저점을 깰 수도 있다는 그 공포를 가져야 됩니다. 그 공포 안에서 매수를 해야 돼요. 이 공포를 이기고 강심장이신 분들은 더 벌 수는 있겠지만 더 벌 수 있는 만큼 더 잃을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기업 value가 바뀌고 있는 종목들 말씀드렸죠. 아니고 9월 15일이었나? 이거 아니고 이거 5개 이 기업들 지금 가격이 오고 있어요. 하나기술 같은 경우는 제가 65,000원 말씀드렸는데 아스라 1,000원 차이로 안 왔네요. 이거는 일단 제가 모르던 부분이 이게 폐배터리로 좀 관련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좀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떨어지면서 같이 떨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65,000원부터 매수하자고 했는데 65,000원부터 소량씩 분할 매수로 접근하겠습니다. 하나기술 65,000원 밑으로 소량씩 분할 매수. 왜냐면 어쨌든 장비주기 때문에 이 장비주들은 산업에 이 금리의 영향을 좀 더 받아요. 이 소모품보다는. 왜냐면 이 금리가 올라가고 경기 침체가 오게 되면 이 전체적으로 글로벌적으로 설비 투자에 좀 소극적이 되거든요. 기존에 하려던 설비 투자도 취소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으로 보는 관점으로 65,000원부터 60,000원까지, 60,000원까지만 분할 매수할게요. 소량씩. 저는 한 10주, 20주, 30주 이렇게 피라미드로 해보려고요. 60,000원까지. 저는 피라미드 매수. 그리고 KPF는 이게 얘네 로봇 자회사가 주력인데 얘가 10월에 상장한다는 이슈가 있더라고요. 이 자회사가 상장하면 이 모회사는 하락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 10월 일정이니까 일단 10월까지는 좀 안전하다 생각하고, 8,500원 밑으로, 8,500원 밑으로 분할 매수 진행하겠습니다. 제 관점입니다. 솔직히 이건 제가 뱉어놓은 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하려는 부분이 있고요. 좀 더 보수적이신 분들은 이 자회사에 차라리 투자를 하세요. 지금 로봇 쪽 테마가 이게 절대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이 KPF 자회사가 10월에 상장한다니까, 그거 공모부터 시작해가지고 따상 노리는 전략까지, 혹은 KPF가 좀 많이 무너지면, 상장하고 나서 KPF가 많이 무너지면, 여기 7,600원까지 8,000원 밑으로, 8,500원 밑으로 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8,000원 밑으로 나는 KPF 로봇 자회사가 따상 갈 거라고 생각한다. 따상 가면은 이 KPF도 단기적으로 따라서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단기 노리시는 분들, 이렇게 접근하면 될 것 같고, 신화인터텍은 참 제가 말해놓고도 이걸 맞춘 걸 좋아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이 효성 자회사들은 정말 떨어질 때, 아니, 재료는 정말 큰 재료인데 정말 떨어질 때 깊게 가네요. 효성 그룹주들은.
효성이란 이유로 약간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효성을 담당하는 세력이 있든가. 아무튼 이건 이 301선과 envelope 20선이 교차하는 데드 크로스 나는 3,400원, 한 3,500원부터 사면 되겠네요. 이건 저는 좀 비중을 실어볼 계획이에요. 3,000원까지. 어쨌든 대파동을 그리고 지금 하락파동이니까 하락파동 뒤에 이 설거지 파동은 나와야 되니까, 설거지 파동 노리고. 뉴프렉스는 원래 제가 여기 선 그어놨기 때문에 이 선 보고 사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제가 8,000원 평단으로 생각할게요. 저 오늘 못 샀는데 제가 샀다 생각하고 8,000원 밑으로 분할 매수 어떻게 되는지 추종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오큘러스 거기 독점이더라고요. 얘네가 PCB. 그럼 오큘러스에서 얘네가 독점이 아니다 하기 전까지는 얘가 이 메타 쪽 대장이 맞고, 이 메타버스는 뭐 로블록스나 뭐 제페토나 결국 게임이에요. 게임. <clears throat> 지금은 게임 관점에서의 시장이고, 이게 이제 하드웨어, 이 AR, VR 기기가 나오면서부터 그쪽 시장이 생성되는 거니까 시장이 어떤 식으로 생성될진 몰라요. 다만 콘텐츠적으로 기회가 많다. 즉 콘텐츠가 잘 돼야 이 XR, VR 기기들도 잘 빠르게 시장에 자리 잡겠죠. 그런 관점에서 뉴프렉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KG케미칼은 이건 장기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를 깨면, 전 이거 깨면 볼 겁니다. 이 envelope 20선부터 한 21,000원부터 21,000원부터 매수 고려입니다. 이거는 좀 거래량 터지는 걸 봐야 돼요. 거래량 터지면서 하락하면 보면 안 되고, 줄줄줄 새면, 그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 참고해서.
다행히 이렇게 시장이 하락하는데도 제가 말한 종목들은 제가 원하는 매수가까지는 안 왔어요. 근처까지는 왔지만, 즉 시장에서 제가 기다리는 종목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거는 어쨌든 2차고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이 LX세미콘이거든요. 제 최애 종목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부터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런 장에서도 이게 안 내려와요. 답답하게. 좀 이럴 때 내려와 주길 바라는데 참 답답하네요. 어쨌든 여전히 전 LX세미콘이 최애입니다. 엑스알이든 자율주행이든 뭐든 어쨌든 4차 산업이 10년 뒤에 완성된다 치면 우리나라에서는 LX세미콘만큼 기회가 있는 기업이 없어요. 이 비메모리 쪽은 어쨌든 1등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만큼 우리나라가 비메모리에 취약 나라이기도 하고, 이제 우리나라가 비메모리 쪽으로 발전을 해야만 이 반도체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비메모리 쪽으로 결국 살아남아야 된다면 거기서 가장 유리한 게 전 LX세미콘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관점으로 무리하지 말고 한 주씩 사시는 분들은 계속 한 주씩 접근하시고, 이 envelope 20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성디에스는 오늘 팔아버렸어요. 여기서 추매했으면 제가 추매를 못해서 참 아쉽다고 말씀드렸는데 심텍하고 추매를 못해버리니까 참 어쩔 수가 없네요. 일단 팔아야겠어요. 혹시 따라 사신 분들은 내일 시가에서라도 팔길 바랍니다. 일단은 단기 저항이기 때문에 이 54,000원이 단기 저항이거든요. 어쨌든 오늘 터치를 했으니까 오늘 입절하는 게 맞고요. 어디까지 떨어지든. 다시 여기 노리는 쌍바닥 전략이죠. 쌍바닥 기다리는 전략. 그리고 심텍은 DDR5 때문에 좀 안 떨어지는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심텍은 제가 100주 아직도 갖고 있는데 이거는 추매를 촘촘히 하기보다는 일단 DDR5 때문에 버티는 거기 때문에 DDR5 모멘텀이 소멸할 때, 이건 envelope 20선 3만원 거기서 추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바로 올라야 돼요. 지금 여기서 떨어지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심텍은. 어쨌든 이탈한 상태이기 때문에 3만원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텍은. 오늘 어려운 장 고생 많으셨고, 그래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절대 공포에 휩싸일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추신으로 친환경 쪽, 현대에너지솔루션이나 이런 쪽들 접근하지 마세요. 여기 떨어질 때가 5만원 밑으로는. 2차전지도 마찬가지고. 물론 시장이 반등하면 가장 먼저 반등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가격 메리트를 우선시해야 됩니다. 지금은 시장에서 가격 메리트 가장 우선시할 필요가 있다. 왜냐면 시장이 만약 부러진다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게 가격 메리트가 있는 기업을 사면 시장이 부러져도 내 본전까지는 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거는 만약 부러지면 내가 어디에서 샀든 반등이 쉽지 않습니다. 내 본전까지. 이런 주도주들은. 그리고 지금 현대에너지솔루션 value로 봐도 실적 나온 것보다 시총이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이제는 고평가입니다, 확실히. 그리고 친환경 쪽은 가장 중요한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제가 말씀드렸었죠. 연말까지는 러시아 결정을 해야 된다. 이 연말을 지나버리면 러시아 입장에서도 그때부터는 리스크다. 돌이킬 수 없는 리스크로 갈 수밖에 없다. 왜? 서유럽에서 대체를 그때부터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강력하게, 지금보다 더 강력하게 대체를 해버릴 겁니다. 그럼 러시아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예요. 때문에 연말까지는 러시아도 전쟁을 끝낼 수밖에 없고, 안 끝내면 안 끝나도 내리고 끝나도 내립니다. 그런 상황이 와요, 이 친환경 쪽은. 어쨌든 유가는 지금 거품이 낀 상태고, 지금 에너지는 거품이에요, 거품. 그럼 또 유가가 떨어지면 이 친환경 쪽에 노이즈가 생깁니다. 내가 지금은 친환경이 비싸서 지금 투자를 하지만 당장에 유가가 급락해버리면 당장은 이 유가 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친환경 쪽 투자한 사람들은 당장은 고통을 감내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 와요, 기간이. 그 기간을 고려하시고 친환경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래나 저래나 어려운 시장이니까 여러분들 여기저기 막 테마 따라다니지 마시고 가격 메리트가 있고 가격 메리트가 없다면 확실한 재료가 있는, 확실한 주도 테마가 있는 그런 쪽에서 살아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급하게 찍었는데 너무 길었네요. 네, 길어서 죄송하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